어, 바울이 아브라함은 할례를 받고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로마서를 통해서 지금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었던 그 믿음이 뭐냐? 우리 사 장 십팔 절 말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에 밑줄 그어놓을까요? 믿음이란 뭐냐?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그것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믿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는 것이다. 여러분, 그것이 믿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믿음의 근거를 하나님 말씀에 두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돼요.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한번 같이 오늘 아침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이 참 좋은 거라고 부모님과 선생님들을 통해서 많이 들었고 믿음이 참 중요한 것이다 라고 학교에서 많이 배웠지만 정리를 해보자는 거죠. 도대체 믿음이 좋은 게 뭘까? 그것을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 장 일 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유익은 화평입니다. 화평. 화평의 단어의 의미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의미가 두 가지로 크게 사용되어, 어, 사용되고 있는데, 구약에서는 샬롬이라는 말로 사용되고 있죠. 신약에서는 에이레네라는 헬라어로 사용되어지고 있는데 뜻은 비슷해요. 온전하다, 완전하다, 잘라지지 않은 돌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잘라지지 않은 원판의 돌, 벽돌과 벽돌이 이렇게 쌓아져서 벽도 벽이 되는데 그 벽 돌이 쌓여져서 쌓여진 벽, 그 벽들의 틈이 없는 상태, 바늘 하나 들어갈 수 없게 이렇게 견고하게 지어진 벽, 그 벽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샬롬이라고 얘기하고 에이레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느냐, 하나님이 잘라지지 않은 돌처럼 틈이 없는 벽돌처럼 우리 인생을 보호하신다는 거죠. 다음 주에 중간고사가 오고 진학이 몰려오고 시험이 몰려오고 잠을 잘 못 자고, 제가 놀라는 것은 십 학년 친구들도 잠을 잘 못 잔다는 거예요. 빨리 자면 뭐 두 시, 한 시, 뭐 늦게 자면 세 시, 네 시. 우리 친구들 가운데는 여섯 시에 자는 친구들도 있어요. 얼마나 많이 힘들겠습니까? 우리 안에 그렇게 잠을 못 들게 하는 불안 혹은 알 수 없는 두려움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습니까? 공부를 할 때도 힘들고 또 어, 교실에서 친구들 관계 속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참 많이 있죠. 어떤 친구가 말 한마디에 마음이 확 무너지기도 하고 관계가 틀어지기도 하고, 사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모두가 완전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너무나 힘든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냐? 이럴 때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게 뭐냐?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벽이 필요하다는 거죠. 벽. 우리가 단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 벽, 내가 잠이 오지 않을 때 나를 편히 잠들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벽, 내가 친구들과의 관계가 틀어졌을 때 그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의 벽, 때론 내가 친구들에게 오해를 받고 혹은 공격을 받아서 마음이 상해 있을 때 그 누구도, 부모님도 나를 챙겨주지 않을 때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이해해 주시고 챙겨주시는 그 벽. 사람이 세워준 벽은 틈이 있어서, 부모가 세워준 벽은 반드시 틈이 있어서, 선생님들이 세워준 벽은 어쩔 수 없이 틈이 있어서, 벽이 있지만 그 틈 사이로 많은 공격들과 어려움들이 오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샬롬의 벽은 그 어떤 틈도 없어서 나를 가장 완벽해 해주시는 그 벽, 그 벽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벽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다고 성경은 얘기해요? 화평을 누릴 수 있다고 얘기합니까? 믿음 안에 있을 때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벽이, 틈없는 벽이, 완전한 벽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신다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세요. 그것이 첫 번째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누리는 복이에요. 두 번째, 하나만 더 나누면 믿음, 화평은 뭐냐? 보상받는 것이다. 보상받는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한 친구가 한 다른 친구의 양을 길에 가다가 밟아서 죽였어요. 예를 들어서 좀 잔인한가요? 네. 밟아서 아프게 했어요. 그러면 그 양을 그냥 그 양을 한 마리를 보상해 주는 게 아니라 두 배, 세 배로 갚아줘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여러분? 그렇게 갚을 때 그 갚는 행위를 뭐라고 하냐면 샬롬이라고 한다요. 샬롬. 이게 무슨 말이야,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실수를 하죠. 얼마나 많은 죄를 짓습니까? 죄를 지었으면 죄의 대가를 받고, 잘못을 했으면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받고, 실수를 했으면 그 모든 대가를 우리가 치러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실수를 뭐 해주신다? 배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채워주신다는 얘기. 쉽게 얘기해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채워주셔서, 우리의 연약함들을 그냥 그냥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 그대로 하면 갑절이나 채워주셔서 우리가 똑같은 실수와 우리가 똑같은 잘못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교정하신다는 거예요. 교정, 변화시켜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믿음 안에 있다는 얘기는 우리가 완전해서 믿음 안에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믿음 안에 있다는 얘기고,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뭐 하시는 분이다? 나의 부족함들을 채워주시고 나의 연약함들을 메꿔주시고 내가 실수하는 모든 것들을 이해해 주시면서 격려해 주시면서 그것들을 다시 실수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똑같은 말을 했어요. 여러분, 느헤미야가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 만들어서 그 앞에 절하는 우상 숭배와 같은 엄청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굶기지 않으셨어요. 헐벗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십 년 동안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시면서 한 번도 그들에게 부족함이 없이 뭐 하셨다? 배상하셨다. 채우셨다. 우리가 이 배상하시는 하나님, 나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냐? 믿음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을 때 이 일이 일어난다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다윗의 고백이 참 부럽고 좋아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여러분, 다윗이 항상 저 말을 입에 달고 살았어요. 하나님, 내 잔이 넘칩니다. 다윗의 잔은 넘치는 인생이 아니었어요. 다윗의 잔은 항상 부족한 잔이었습니다. 아니, 다윗의 잔은 사실 깨진 잔이었다고 봐도 괜찮죠. 가족에게 뭐 버림받았던 인생, 형들에게 조롱받았던 인생, 골리앗을 무너뜨리고도 쓰러뜨리고도 칭찬 한번 받지 못하고 늘 도망다니던 인생, 목동의 인생으로 살아갔었던 다윗이었지만, 여러분, 다윗의 저 고백을 우리가 한번 눈으로 봅시다. 얼마나 멋있는 고백이에요. 하나님, 내 잔이 넘칩니다. 차고 넘칩니다. 그 이유가 뭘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믿음 안에 있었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그 화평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여전히 종교적인 의식, 예배를 드리면 화평할 거야? 아니. 기도를 하면 화평할 거야? 아니. 교회를 잘 나가고 기독교 학교 다니면 화평할 거야? 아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단단한 벽, 하나님이 채우시는 그 놀라운 은혜는 얘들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만 얻을 수 있는 축복이야. 아브라함처럼 바랄 수 없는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축복이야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귀한 사람들이 되길 축복하고, 믿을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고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간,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의 놀라우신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믿음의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